안녕하세요. 제철건강입니다. 여러분, 한라봉, 천혜향, 레드향, 황금향의 차이를 아시나요? 오늘은 먹어는 봤지만 구분이 애매한 만감류의 특징과 보관법, 맛있게 먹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신선하게 보관하고 맛있게 드세요. 귤맛이 떨어질 때쯤 나와서 우리의 입맛을 살려주는 특수감귤을 만감류라고 부르는데요. 수확 시기가 늦고 감귤나무 품종과 오렌지 품종을 교배해서 만든 감귤류를 말합니다. 인기가 많은 한라봉부터 천혜향, 레드향, 황금향으로 이어지는데 각 종류별로 맛의 특징, 껍질 벗기는 방법이 조금씩 달라요. 먼저 한라봉은 우리에게 가장 친숙한 과일인데요. 감귤과 오렌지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것으로 일본에서 온 품종입니다. 한라산을 닮은 꼭지가 특징이며 껍질이 두꺼워서 손으로 까먹기 쉬워요. 당도가 높고 과즙이 풍부하고 과육과 알맹이가 큰 편이라 씹는 맛도 좋습니다. 1월에서 3월이 제철입니다. 천혜향은 감귤과 오렌지를 교배해서 만든 품종인데요. 향이 천리를 간다고 할 정도로 아주 강해요. 당도와 산도가 귤보다 높아서 달달 새콤한 맛을 가지고 있고 향이 강해서 청으로 만들기도 좋아요. 오렌지 껍질처럼 단단하지만 감귤 껍질처럼 매우 얇아서 손으로 벗기기가 어려우니 칼로 썬 후에 껍질을 벗기면 수월해요. 과육의 껍질이 얇고 알맹이가 작아서 부드러운 과육을 선호하시는 분께 추천해요. 1월에서 4월이 제철입니다. 레드향은 한라봉과 감귤을 교배해서 만든 품종인데요. 감귤과 모양은 비슷하지만 크기가 더 크고 색이 붉어서 레드향이란 이름이 지어졌어요. 껍질이 얇아서 손으로 쉽게 까먹을 수 있고 만감류 중 가장 단맛이 강하고 신맛이 적으며 알맹이가 크고 통통해 식감도 좋아요. 하지만 높은 당도 때문에 수확과 보관이 어려워서 1월에서 2월까지 짧게 즐길 수 있어요. 황금향은 한라봉과 천혜향을 교배해서 만든 품종으로 오렌지처럼 둥근 모양의 꼭지가 조금 튀어나와 있어요. 껍질이 얇아서 손으로 벗겨 먹기 어려워서 칼로 4등분한 후 벗겨서 드세요. 식감은 한라봉과 비슷하며 신맛이 거의 없고 달콤한 과즙이 풍부해서 부모님 선물로도 인기가 좋아요. 8월에서 12월이 제철입니다. 한라봉과 천혜향은 후숙과일이라 농장에서 택배로 받은 경우 바로 냉장고에 보관하지 마세요. 신문지로 감싸 상자에 서로 닿지 않게 담아 3, 4일 실온 보관하면 당도가 높아져요. 후숙이 끝난 한라봉은 키친타올에 감싸 지퍼백에 넣어 냉장 보관하세요. 먹기 전에 미리 꺼내두면 단맛이 살아납니다. 섭취 시에는 귀찮더라도 꼭 세척해서 드시는 것이 좋아요. 레드향은 실온에 두면 당도가 빠져 싱거울 수 있어 냉장 보관하고 일주일 이내에 드세요.
봉지에 하나씩 넣어 보관하면 수분 손실을 막고 표면이 부딪혀서 상하는 것을 막을 수 있어요. 간혹 레드향 표면에 하얀 가루를 볼 수 있는데 농약이 아니라 영양제로 사용하는 칼슘제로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황금향은 키친타올에 감싸 지퍼백에 넣어 냉장 보관하세요. 한라봉이나 천혜향은 껍질을 벗겨 밀폐용기에 담아 냉동하고 주스로 갈아 마시면 아주 맛있어요. 오늘 내용을 요약 정리해보면 한라봉과 레드향은 손으로 껍질을 벗기기 쉽고 천혜향과 황금향은 칼로 썬 후에 껍질을 벗긴다. 한라봉은 알맹이가 커서 식감이 좋고 천혜향은 새콤달콤한 맛과 진한 향이 특징이다. 황금향은 신맛이 적고 과즙이 풍부하며 레드향은 단맛이 가장 높다입니다. 한라봉과 천혜향은 상온에서 후숙 후 냉장 보관한다. 레드향과 황금향은 키친타올에 감싸 지퍼백에 넣어 냉장 보관한다입니다. 오늘 알게 되신 방법으로 만감류의 맛과 영양을 알차게 드시면 건강한 겨울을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과 함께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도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제철 건강은 다음에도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올게요. 오늘도 제철 건강과 함께 건강하세요.